오늘은 지평면에 나와 있는데요. 이 차선 도로 접근성 아주 좋고요. 초등학교와 생활편의시설을 도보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생활편의성도 좋은 주택입니다. 집주인께서 평생 거주하시려고 어, 직영으로 건축하신 주택인데요. 정말 좋은 자재 사용해서 단열에 특별히 신경 써서 지은 잘 지은 주택입니다. 관리하기 편한 집, 또 실거주하기 좋은 그런 주택을 찾으시는 분이시라면 얼른 오셔서 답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입니다. 아스콘 포장되어 있고요. 차량 두 대 교행 가능한 넓은 단지 내 진입로 이용합니다. 주변에는 깔끔한 주택들이 이웃해 있는 어, 중소규모의 단지이고요. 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의 측면의 모습이 살짝 보이고요. 어, 토목공사는 보강토로 깔끔하게 반듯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어, 차고의 모습이 있는데요. 차 한 대 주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차고 옆으로 어, 계단을 통해서 이제 주택으로 올라갑니다. 계단 몇 개 올라가면 어, 여기 작은 대문이 있고요. 대문 앞쪽으로 지중해풍에 깔끔하게 잘 지어진 오늘의 주택의 정면의 모습입니다. 주택 앞쪽으로 잔디, 어, 잔디와 화단 이렇게 조성이 잘 되어 있고요. 주택 측면으로도 공간이 굉장히 넓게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다 블럭으로 이렇게 다 해놔가지고 어, 관리하기 편하게 해놓으셨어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관리하기 편하게 블럭으로 다 해놓고 일부분만 잔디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장자리로, 경계 가장자리로 화단 이렇게 예쁘게 조성해 놓으셨고요. 대지가 한 백십구 평 정도 되는데 어, 보강토 토목공사를 사용해서 그 경계면으로 손실되는 면적이 없다 보니까 땅이 굉장히 크게 느껴집니다. 한 실제 면적 백오십, 백오십 평 이상 되는 것 같은 체감 면적이 아주 넓어 보이는 그런 대지입니다. 어, 뒤에도 집이 깔끔한 주택이 이웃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야외 수도가 준비되어 있고요. 어, 뒤편에도 여유 공간이 좀 있네요. 그리고 바닥에도 여기 이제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인데요. 그 문 앞쪽으로 이렇게 데크를 석재 데크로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하기 편하게 해 놓으셨고요. 뒤편에도 여유 공간이 좀 있어서 텃밭이 필요하시면 이쪽 공간에다가 충분히 텃밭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데크로 만든 계단이 있는데요. 아, 이 옆쪽으로 작은 오솔길 같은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위쪽 길로 이렇게 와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내려올 수 있도록 여기에도 이렇게 오솔길이 있습니다. 이쪽을 이용하는 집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주변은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어, 자연환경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편하게 내려올 수 있도록 여기에다가 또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어, 요 자갈로 이렇게 파쇄석으로 이렇게 해놓은 부분은 나중에라도 텃밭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이 잔디 공간인데요. 잔디 가장자리 경계 쪽으로 해서 화단 또 예쁘게 조성해 놓으셨어요. 지금 주말주택으로 사용 중이라 전체적으로 아주 관리하기 편하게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어, 실어 왔는데 풀 뽑다가 보면은 시간 다 갈 수 있고 또 주말주택을 제대로 활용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잔디를 최소화하고, 어, 이렇게 거의 다 판석과 블럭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 편한 그런 정원마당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 앞쪽으로도 어, 나무 데크가 아닌 석재 데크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쪽 끝에서 이 거실 앞까지 다 석재 데크로 이렇게 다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원목도 이렇게 시공하셨고요. 현관 전실입니다. 왼편에 문 네 칸짜리 신발 수납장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단차를 두어서 또 이렇게 디딤석 공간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아, 중문 열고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어, 거실이 복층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넓고 쾌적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실이고요. 어, 일조량도 채광도 아주 좋고 환기도 아주 좋은 넓은 거실의 모습입니다. 어, 복층형 구조라서 이렇게 층고, 층고가 높고 더 쾌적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앞에 이제 주방의 모습이고요. 어, 대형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주방은 애넥스 주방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전기 쿡탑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식탁 놓는 공간인데, 아, 주방이 조금 작게 느껴지실 수 있어서 이 공간에다가 십일자형 주방으로 하나 더 주방을 보완하시면 더 아주 주방을 넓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기 쿡탑 설치되어 있고요. 어, 주방 옆으로 이렇게 보조 주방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도 어, 널찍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 밖으로 외부로 나가는 문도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는 집주인께서 주말주택으로 사용 중이십니다. 어, 집 지은 지는 한 칠 년 정도 됐는데요. 어, 주말주택으로 사용 중이셔서 어, 주택이 이렇게 신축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집입니다. 사용감이 별로 안 느껴져요. 어, 여기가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 아주 넉넉합니다. 어, 퀸 사이즈 침대 놓고도 아주 넉넉하게 여유 공간이 있고요. 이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드레스, 드레스룸 공간 되어 있고요. 여기도 채광이 아주 좋은 그런 안방이고요. 창호는 다 앤썸 일 등급 아주 삼중유리 로이, 삼중유리 좋은 창호 다 설치하셨습니다. 방 옆으로 여기가 이제 일 층에 있는 욕실이고요. 안쪽에 샤워 시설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샤워 시설 되어 있고 수납장, 또 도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로 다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계단 밑에 공간을 활용한 창고 공간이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계단 참에 환기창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올라가면 바로 오른쪽에 이 층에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안쪽에 이렇게 샤워 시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도기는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 들어왔던 계단실이고요. 계단 올라와서 바로 왼쪽에 자, 작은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이쪽에 있는 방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아, 이 공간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는 게스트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여기도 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지금 여기는 저기 끝에 부분이 전망이 좋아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테이블을 놓고 서재로 활용 중이신 것 같아요. 여기 전망이 아주 좋으네요. 여기도 앤썸 일 등급 창호 좋은 거 설치하셨고요.
난간도 고급스럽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끝에 방이 또 하나 있는데요. 중간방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습니다. 아주 깔끔하네요. 지금 한 칠 년 차, 주택 지은 지 한 칠 년 차 정도 됐는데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시면서 관리를 워낙 잘 하셔서 어, 지은 지 한 삼, 사 년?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사용감이 별로 안 느껴지는 그런 신축 같은 주택입니다. 관리하기 편한 집, 잘 지은 집, 주말주택 찾으시는 분들이시라면 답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